물론 이거 인덱스로 해도 진행하는데 큰 무리 없는데 나중에 댓글 기능 할 때 이거 인덱스로 하면은 댓글 기능 구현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바꿔야 돼가지고 미리 이렇게 만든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으로 요거 목록에서 지워주는 건 요거 간단하죠. 그냥 지워버리면 됩니다. 여기서 이거 내용 지워버리세요. 됐고요. 자, 올바르지 않은 게시물을 선택하면 이제 여기서 선택 아직 우리가 구현 안 했죠. 요거. 자, 수정할 게시물을 이제 선택하는 건데 요거 선택하는 거니까 타겟이라고 할게요. 1번 누르면 이제 1번 게시물 선택하겠다는 얘기고 2번 누르면 2번 게시물 선택하겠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거를 내가 만약에 게시물이 10개 있는데 그 중에 3번 게시물이 갖고 싶어요. 그러니까 3번 게시물을 선택하고 싶어요. 자, 그럼 3번 게시물 어디 있는지 모르죠. 리스트 안을 우리가 다 일일이 확인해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그 리스트 연습 문제 같이 풀 때 리스트 안에 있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없으니까 무조건 뭐 해라? 처음부터 끝까지 검색을 해서 컴퓨터한테 찾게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이 데이터가 막 추가되고 삭제되고 추가되고 삭제되고 하면은 어떤 번호가 몇 번째 있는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도 반복문을 이용해서 처음부터 numbers죠, 여기 끝까지 탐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냥 이 리스트 안에 뭔가 원하는 게 있으면 무조건 탐색하셔야 돼요. 자, 원하는 조건을 넣어야겠죠? 내가 찾고자 하는 타겟 번호랑 자, 이 numbers에서 하나씩 꺼내와야겠죠. Get i, i 번째 번호를 꺼냈을 때 요거는 뭐 커런트 넘버라고 할까요? 우리가 대상으로 하는 타겟이 계속 바뀌니까 그래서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번호랑 현재 번호랑 같으면 찾은 거죠. 이때 i가 우리가 원하는 i 번째, 그죠? 자, 여기서 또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여기서 찾고자 하는 게 뭐였어요? 이거 i입니다. i. 몇 번째 저장되어 있는지가 궁금한 거잖아요, 이거. 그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저장할 때 이렇게 저장하죠. 총 3개의 저장소가 있는 거고, 자, 1번 게시물은 다 여기 들어가죠. 그죠? 2번 게시물은 다 여기 들어가죠. 우리가 그렇게 저장을 했죠. 3번 게시물 여기 저장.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번호로 여기 2번 게시물이 1번 인덱스에 있다라는 걸 찾으면, 그렇죠? 다 1번 인덱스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찾으면 나머지도 그냥 다 찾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번호, 우리가 찾고자 하는 번호가 몇 번째에 저장되어 있는지를 찾는 거고, 이거 찾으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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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찾을 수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다? i다. 자, 그래서 요때 i 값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result라고 할까요? Result index 아니면 그냥 target index라고 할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건 target index, 이건 target number로 할게요. 두 개는 구별을 하셔야 된다 그랬습니다. 요건 게시물 번호, 요거는 array list, 그 저장소에 몇 번째 저장되어 있는지 인덱스예요. 그죠? 자, 요건 처음에 마이너스 1로 해놓을게요. 혹여라도 0 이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0은 인덱스로서 의미를 갖기 때문에, 그죠? 만약에 못 찾으면 인덱스로서 의미가 없는 음수로 표현을 하겠다 이거예요. 0으로 표현하면은 못 찾았는데도 0번째 있다라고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0으로 하시면 안 되고 마이너스 1로 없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은. 그죠? 근데 만약에 반복문 돌려서 찾았으면 마이너스 1이었던 target number를, target index를 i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찾았으면 할 일 끝난 거죠. 더 이상 반복문 돌 필요 없잖아요. 그죠? 브레이크로 나와주시고. 자, 그 다음에 뭐 하면 됩니까? 이거 찾았으니까 새 제목과 새 내용을 입력받아서 수정해주면 되죠. 그죠? 요거 기능이 궁금하시면 여기서 여러분들 네이버 카페에서 해보세요. 자, 딱 눌러서 제 건데 수정을 누르면 똑같이 이렇게 제목과 내용을 새로 입력해서 등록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것도 입력을 통해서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근데 언제만 진행해야 됩니까? 찾았을 때만 진행해야죠. 찾았는데 없으면 올바르지 않은 게시물을 선택하면 게시물이 없다고 나와야 된다 그랬죠. 자, 그걸 판별할 수 있는 게 요거죠. 얘가 만약 -1 그대로면 찾았는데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요거 안 탔다는 얘기니까. 그럼 없으니까 없는 게시물입니다 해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뭐라도 하나 발견했다는 얘기니까 그때 target index를 가지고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새 제목 땡땡, 새 내용 땡땡 하고 받아주시면 되죠. 두 개 새로 받아주신 다음에, 자, 이거 ArrayList 수정하는 거 기억나시나요? Titles의 set, 여기에 있는 인덱스를 요걸로 바꾸겠다죠. 근데 target index 우리가 이제 찾은 거고요. 그죠? 여기에 있는 제목을 바꾸는 거니까 요거 새로 받아주는 걸로 바꿔줍니다. Bodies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이렇게 하면은 해당 우리가 찾은 여기 제목과 내용을 새로운 걸로 샥 바꿔주겠죠. 샥. 그죠? 여기가 target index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됐고 다 됐으면 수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일단 add 해서 두 개 정도 입력을 할게요. 자, 여기서 업데이트 하시고 이상한 거 4번 입력하면 없는 게시물입니다. 1번 새 제목으로 잘 바뀌는 거를 확인해 보시면 돼요.